조희대 사법부의 노골적인 내란 재판 방해 공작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한덕수 내란 사건 재판부를 이끌고 있는 이진관 부장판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모든 재판을 중계하면서 기름장어 한덕수한테 송곳 같은 질문을 던졌던 이진관 부장판사가 어제 11월 중에, 그러니까 다음 달 중에 재판을 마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번에는 한덕수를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로 기소한 특검에 직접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를 추가하라고 공소장 변경을 요구하기도 했지요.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면서 요리조리 피해 다녔던 한덕수로서는 임자를 제대로 만난 셈입니다만 사실 이것이 정상입니다. 모든 국민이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본 내란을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몰고 가는 윤석열 일당과 조희대 일당은 반드시 단죄를 받을 것입니다. 아무리 지귀연이가 별짓을 다 한다고 해도 다음 달 가장 먼저 한덕수에게 내란 중요임무 종사죄로 중형이 선고된다면 지귀연인들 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사법부에서 거의 유일하게 보이는 양심판사 이진관 부장판사를 국민들은 응원합니다.